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누입니다. 오늘은 한녀한테 당해가지고 채널을 터트려버린 스시남 유우키가 지금 굉장히 논란이 되고 있는데 뉴스에도 나왔어요. 오늘은 요거에 관해서 또 잠깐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 어떤 논란이 터졌냐면 유우키가 한녀를 성추행했다고 논란이 터졌어요. 2025년 2월 27일 날 한일 혼연의 스시남이자 120만 유튜브 채널 유우키의 일본 이야기를 운영하는 유우키가 성추행 논란이 터졌습니다. 유우키를 성추행으로 고소한 거는 과거에 한국 성인 사이트로 유명했던 소라넷에서 야한솜이라는 이름으로 활동했던 한녀가 성추행으로 고소를 한 거예요. 지금 현재는 밀키라는 이름으로 활동하고 있고 현재도 법방 BJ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AV에도 출연했고 일본 AV입니다. 여전히 성인 컨텐츠를 제작 판매 중에 있는 한녀다 이거죠. 자, 사건의 발단이 어떻게 됐냐. 일단 유우키가 한국에 오자 한녀가 유우키한테 만나자고 인스타를 통해서 연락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유우키가 이 한녀의 DM에 답장을 해가지고 둘이서 술집에서 술을 마셨다고 해요. 그리고 유우키가 술에 취해가지고 테이블에 쓰러지니까 유우키의 핸드폰을 몰래 보고 안의 내용을 자기 핸드폰으로 사진 찍고 촬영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 다음에 한다는 소리가 나만 보려고 찍은 거다, 뭐 이딴 소리 합니다. 얘도 진짜 정신병자긴 해요, 한녀가. 그러면서 만취한 유우키의 사진도 찍으면서 나 지금 120만 유튜버랑 같이 술 마시고 있다 이러면서 SNS에 올렸다 이거죠. 그런 후에 술자리가 끝난 다음에도 서로 연락을 주고를 받았어요. 아무렇지도 않게 연락을 잘 주고받다가 갑자기 이 한녀가 돌변해가지고 너 나 성추행했지, 너 내 가슴 만졌지 이러면서 협박을 했다 이거죠. 그러면서 합의해 줄 테니까 8천만 원 갖고 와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만약에 합의하지 않으면은 이 사실을 공론화하고 네 얼굴 사진을 뿌리겠다고 협박을 했다고 해요. 자, 그런데 결론이 어떻게 됐냐. 법정까지 가가지고 유우키 성추행은 무죄가 됐고 반대로 이 한녀는 무고죄로 고소를 당했어요. 일단 유우키의 무죄 판결이 나온 이유가 뭐냐면은 유우키가 만취해서 쓰러져 있었는데 이 한녀는 유우키가 만취해가지고 테이블에 쓰러져 있는 거를 사진으로 찍었잖아. 그쵸? 얘는 멀쩡한데 유우키는 쓰러졌단 말이야. 근데 유우키가 어떻게 가슴을 만졌을까? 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 그쵸? <laughs> 본인이 증거를 만들어줬어. 유우키의 무죄 증거를 본인이 찍어줬다니까. 그리고 막 CCTV를 확보했다고 아가리를 막 쳤는데 법정에서 CCTV로는 유우키가 성추행했다는 증거가 보이지 않는다 이렇게 판결이 납니다. 그리고 이 한녀 본인도 나는 몰랐는데 나를 데리러 온 내 지인이 너 술 취해 있을 때 유우키가 네 가슴을 만지고 있더라 라는 식으로 말을 해가지고 나는 그 말을 믿었다 이런 식으로 말해요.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무고죄로 고소당하기를 피하기 위해 가지고 흔히 아는 꽃뱀들의 레파토리를 사용한 거죠. 여기서부터 거의 게임이 끝나긴 했었어요. 자기는 몰랐대. <laughs> 만지셨잖아요 한 거죠. 근데 웃긴 건 뭐냐면은 자기가 찍은 사진에는 유키가 술 취해가지고 테이블에 쓰러져 있는데 어떻게 자기 가슴을 만졌는데 자기가 모를 수가 있냐고. 그쵸? 그러니까 말을 교묘하게 한 거야. 마치 자기가 술 취해서 쓰러져 있었는데 멀쩡했던 유키가 내가 취해 있는데 마치 만진 것처럼 이런 식으로 말을 한 거라니까. 대놓고 이제 성범죄자 만들려고. 그쵸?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이 유키가 채널을 터뜨려 버립니다. 근데 얘 채널 터뜨리는 거 처음이 아니에요. 전에도 한 30만 찍은 채널이 있었는데 그거 터뜨리더니 이번에는 120만인데도 미련 없이 터뜨려 버렸다 이거죠. 야, 나는 120만짜리 터뜨리는 거, 와, 진짜 나는 1만 또 못 찍어가지고 이러고 있는데 120만을 터뜨린다고? 야, 장난 아니다. 아, 전에는 25만이었다고? 대충 30만인 줄 알았는데 어쨌든 실제로 얘가 굉장히 억울하긴 한가 봅니다. 판결문도 그냥 공개해버릴 정도로 엄청 당당해요. 그러니까 죄가 없는 건 사실인데 이미지의 타격은 좀 있기는 했다 이거죠. 게다가 얘가 자기 사진을 공개를 할 때 마스크를 쓰고 하관을 공개를 안 했단 말이야. 눈만 딱 공개했어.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막 잘생겼다고 그랬는데 한녀가 이 공론화를 시키면서 얼굴을 올려버리는 거야. 얼굴 올려버리니까 하관까지 다 드러나니까 상당히 얼굴이 못생기게 나온 사진이 막 공개가 된 거야. 술 꼬라가지고 표정도 막 이상한 거 있잖아. 그쵸? 그래가지고 이미지의 타격은 받았어요. 게다가 순박한 일남 이미지였잖아. 시골에서 요리하는 거 좋아하고 오타쿠고 찐따남인데 그래도 잘생긴 요런 이미지였거든. 근데 이번에 한국 와가지고 자기한테 DM 온 법방 BJ가 만나자고 하자고 하니까 바로 나가서 술 처마시다가 꽃뱀질 당했다. 근데 당한 건 억울하긴 하겠지만은 DM 온 노출 많은 법방 BJ가 만나자고 했다고 쫄래쫄래 나갔다는 것 자체가 얘가 이제 순박한 시골 청년의 이미지가 아니라 그냥 한남이랑 똑같은 뭐라고 조시뇌를 지배하는 그런 한남이 돼버린 거야. 그쵸? 그래가지고 요런 이미지 타격을 심대하게 입었기 때문에 이거는 피해가 없는 것은 아니다 이거죠. 그러니까 당한 거야. 자, 유키는 왜 한녀를 만나러 갔을까? 일단 밀키가 말하기를 유키 핸드폰 봤을 때 인스타 DM으로 온갖 여자랑 만나려고 했던 기록이 있다. 자기 시청자들 혹은 다른 유명한 뭐 방송인들, 인플루언서들이랑 대화를 주고받았던 기록이 있어가지고 그거 보고 5만 정 다 떨어졌다. 요런 이야기를 합니다. 일단 얘는 뭐가 범죄인지 모르는 것 같아. 남의 폰 마음대로 보는 거 범죄입니다. 근데 얘는 남의 폰 마음대로 보고 폰 내용을 자기 핸드폰으로 찍어가지고 저장까지 했단 말이야. 근데도 얘는 당당해. <laughs> 미친 애긴 해요. 그리고 요거는 사실입니다. 요거는 유우키가 인정을 했어요. 실제로 내 구독자들 중에서 나랑 만나는 여자들도 있고 나는 뭐 친구로서 만났다 이런 식으로 다 인정을 합니다. 나 솔직히 뭐 구독자 120만 명에 이쁜 여자 구독자가 만나자고 하면 만나는 게 맞지. 근데 이제 사람들이 순박한 청년이라는 이미지가 있어서 안 그럴 거라고 그냥 본인들이 생각한 거야. 근데 남자가 그렇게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 나도 이쁜 한녀가 만나자고 하면 만날 거야. 근데 조누를 만나자고 하는 애가 없는 거야. 그쵸? <laughs> 여튼 웃긴 게 자기가 유우키 폰의 내용을 사진으로 찍고 자기 동영상으로 찍어가지고 자기 폰에 저장한 거는 나만 볼 생각이었다. 나만 보려고 저장한 거기 때문에 나는 잘못이 없다. 범죄가 아니다. 그런데 얘가 먼저 내 가슴을 만졌으니까 나는 이거 폭로하겠다. 나는 얘 이미지도 있으니까 이거를 비밀로 해주려고 했다. 근데 얘가 합의를 안 해줬기 때문에 공개를 할 거다. 이러면서 트위터에 다 쳐올렸었다. 이거죠. 어쨌든 유우키도 뭐 잘못이 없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유우키는 이 한녀를 믿었잖아. 법방을 하는 사람이더라도 설마 나한테 공사를 치겠어? 나한테 돈을 뜯어내려고 성추행으로 신고하겠어? 믿은 거야. 순진하긴 했죠. 한녀를 믿다니. 어디 120만 유튜버가 한녀를 믿어. 이럴 게 많은 사람은 그 누구도 믿으면 안 됩니다. 더욱더 조심했어야 되는데 그래도 좀 방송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믿은 거지. 서로 서로 이제 이런 문제가 일어나면 논란이 될 거 아니까 서로가 비밀을 지켜줄 거라고 믿은 거야. 그쵸? 아, 코스어라만 했다고? 그럼 그 인스타 DM으로 오면 인스타에 자기 코스프레 한 거 다 드러나잖아. 그쵸? 그래가지고 가슴 다 까고 사진 찍은 거 보니까 만나고 싶었던 거야. 그냥 야, 몸매 다 드러내고 사진 찍는 여자가 만나자고 하면 가야지. 이건 남자로서 안 갈 수가 없다니까. 너네들도 갈 거잖아. 그쵸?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남자였기 때문에 팬들한테 실망감을 줬다 이거죠. 그래가지고 똑같은 이야기로 페이커도 있잖아. 페이커가 역캠 팔로우 했다고 사람들이 페이커도 한남이었다 이러면서 욕하는 메갈루나들 있잖아. 그쵸? 그거랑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유우키는 순박한 청년이어야 되고 이제 평범하게 연애를 해가지고 알콩달콩한 연애를 하고 결혼을 해야 되는 입장이지, DM으로 법방 BJ가 연락 왔다고 해가지고 쫄래쫄래 만나러 가는 그런 한남이어서는 안 됐었다 이거죠. 근데 저는 뭐 한남이기 때문에 만나러 가는 거 충분히 이해합니다. 근데 그거랑 한 팬들이 실망한 거는 별개의 이야기다 이거죠. 자, 그래가지고 얼마나 억울했는지 유우키가 마지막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얼굴을 깠어요. 그러면서 자기는 잘생긴 게 아니다, 못생긴 거다 이러면서 라이브 방송에서 마스크 내리고 얼굴까지 보여줬습니다. 얼마나 억울했으면 판결문도 까고 얼굴도 까고 다 했겠냐고. 그쵸? 게다가 120만 채널 터트린 이유도 이 120만 채널 갖고 있으니까 애들이 자꾸 자기한테 얽히고 자기한테 돈 요구하고 이러니까 채널을 날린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아깝긴 하더라. 차라리 그걸 날 주지. 날 주면 일단은 채널 주인장이 바뀐 걸로 인해 가지고 아마 구독자 한 60만은 사라지겠죠. <laughs> 그래도 바뀐지 모르고 계속 구독한 채 지내는 사람들이 한 60만원 될 거란 말이야. 자, 어쨌든 유우키 앞으로 유튜브 활동을 계속 할지 안 할지, 일단은 채널은 터트리지만은 유튜브 활동 하긴 할 거라고 합니다. 자기를 여전히 좋아해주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활동은 계속 할 거라고 해요. 뭐 채널을 터트렸기 때문에 새로운 채널을 파가지고 하겠죠. 이전에 채널 터트렸을 때도 똑같이 새 채널 파가 했기 때문에 이번에도 처음부터 다시 유튜브를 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번에 좋은 교훈을 얻었으니까 앞으로는 더욱더 조심해서 활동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럼 오늘 이야기는 이걸로 끝!